위탁 판매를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. 하루 한두 시간만 투자하고 월에 몇 천만 원 번다, 월에 일억 번다 라고 하는 유튜버들이 아직도 너무 많아서 다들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요. 어, 그렇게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거면 저도 좀 알려주세요. 네, 너무 많은 분들께서 위탁 판매에 대한 문의를 주시고 계시는데요. 문을 두드리기 전에 어, 혹시 내가 너무 쉽게 돈을 벌 거라고 생각하는 건 아닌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위탁 판매도 정말 하루 종일 나를 갈아넣고 매일같이 소싱한 상품에 대한 고민을 해야 해요. 이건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요. 소싱한 상품에 대한 고민을 내 제품처럼 많이 해야 합니다. 이거 내 것도 아닌데 굳이 아깝게 왜 그렇게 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위탁판매 하지 마세요. 그런 분들은 지금 우리가 위탁 판매를 해야 하는 근본적인 이유를 모르시는 거예요. 니 거 내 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팔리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. 팔리는 연습을 하면서 내 판매 스킬을 키우는 건데 당연히 내 제품처럼 팔아야죠. 그거 아까워서 판매하는 연습도 없이 바로 제품 사입을 하면 뭐 갑자기 없던 판매 스킬이 생겨날까요? 아니죠. 절대 그럴 리가 없습니다. 판매 스킬이 없는데 사입을 했다? 하, 그러면 그 사입한 재고 그대로 다 내가 떠안아야 해요. 정말 당연히 판매가 안 돼요. 그거 그냥 재고로 묵혀뒀다가 결국 폐기하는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위탁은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 연습을 하는 과정이에요. 그렇게 해서 습득한 내 판매 스킬을 나중에 대량 사입을 하거나 내 브랜딩을 할 때 나의 영혼까지 끌어올려서 판매를 해야지 실패 확률이 확 떨어지는 거예요. 어, 프로그램 써서 대량 등록하고 안 팔린다, 위탁 판매 사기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? 저는 브랜딩까지 했다가 아직 실력의 부족함과 재고 사입에 대한 부담감이 있어서 일 년 전부터 다시 위탁을 좀 집중해서 하고 있는데요. 음, 저 역시도 현재 브랜딩을 하기 위해서 위탁으로 열심히 판매 스킬을 늘려가고 있는 중입니다. 브랜딩 하기 전에도 위탁으로 많이 팔았던 상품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요. 어, 제일 많은 매출을 냈던 상품은 현재 리뷰가 이천 개가 넘게 달려 있어요. 어, 상품 등록을 많이 했냐고요? 아니요. 저는 차별화 전략으로, 어, 한 일, 이 주에 상품 등록을 한두 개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. 위탁이더라도 그렇게 상품 소싱을 좀 집중도 있게 했었었고, 소싱한 상품은 공을 들여서 상세 페이지를 만들고 상품 등록을 했었습니다. 여러분, 위탁도 그렇게 해야지만 판매가 됩니다.
그러면 또 마진율 낮겠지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겠죠. 저는 플랫폼 수수료 빼고 마진율이 이십, 삼십 퍼센트는 남을 수 있게 일단 세팅을 하고 판매를 합니다. 그 정도 마진도 안 나오면 저는 그냥 안 팔아요. 제가 위탁 관련한 영상을 올리면서 정말 마-, 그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주시는데요. 그 중에서 어, 진짜 절실한 분들도 많으시지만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문의 주시는 분들도 많아서 조금 답답한 마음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사업자만 있으면 누구나 판매할 수 있는 게 위탁 판매예요. 그만큼 누구나 쉽게 도전할 수 있지만 당연히 모두 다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. 특히나 위탁 판매는 열심히 하신 분들만 성과를 낼 수 있는 시장이에요. 자, 대량 등록을 하고, 어, 몇 달간 주문창만 바라보면서 위탁이 안 된다 라며 포기한 그런 실패한 사람들의 말을 들을 것인지, 위탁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말을 들을 것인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. 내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스스로 한번 살펴보시길 바래요. 자, 그럼 오늘도 꼭 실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